음, 십이 토너먼트 이천오백 번 모델입니다. 어, 오버홀 작업하면서 점검하겠습니다. 회전 소음이 좀 있고요. 음, 괜찮고, 드라이브 롤러는 약간 소음이 들리네요. 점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아, 전반적으로 내부 상태는 썩 좋지는 않습니다. 그리스가 상당히 많이 경화된 걸 볼 수 있죠. 어, 메인 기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먼저 오버홀 작업부터 하고요. 다시 점검하겠습니다. 아, 네, 내부 세척 작업은 완료했고요. 전반적으로 사용감은 조금 있어 보입니다. 요 드라이브 기어인데 바깥쪽으로 좀 밝게 빛나는 게 전반적으로 마모는 좀 있고요. 뭐 스크래치나 부식은 없습니다. 어, 내부 베어링은 총 네 군데입니다. 센터 베어링은 괜찮고요. 핸들 좌우측 소리가 좀 나죠. 또는 우측이요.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요거 두 개는 크로스 기어 요 뒤에 요 뒷부분에 들어가는 베어링인데 역시 돌려보면 가글가글해요. 음, 소리가 가글가글 하고요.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일단 베어링은 총 네 군데 교환하고요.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적정 테스트 하겠습니다. 네, 회전 소음 전혀 없고요. 릴링 좋습니다. 네. 네. 어, 내부 베어링 총 네 군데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